정재무TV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정재무설계를 하니까 재무설계 좀 잘 알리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재무 아카데미로 해서 저가 가지고 있는 간단한 그리고 조금 도움될 만한 부분들을 조금 간단하게 설명하는 그런 정재무 아카데미 유튜브를 찍어서 올려놨는데요. 혹시나 재무설계라든지 이렇게 잘 모르시겠다 하면은 한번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놓은 순서대로 한번 보시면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laughs> 이렇게 하고 싶었던 이유는 저의 정재무의 그거를 좀 알려주는 것도 있겠지만 모든 사람이 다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 부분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저희 명함 보이시나요? 네. 명함에도 이런 글자가 있어요. 행복한 삶을 위한 여러분의 선택을 응원합니다. 언제나 행복하세요. 이렇게 TV를 라이브를 하게 된 계기는 실질적으로 저희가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누리고 있어요. 근데 어느 순간 내가 어떠한 부분에서 조금 고민이 되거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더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고민들을 하거나 아니면 해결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집단지성이라고 하죠. 더 효율적인 방법을 그래서 조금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더 좋겠다. 그런 생각이 있어서 이 정재무 TV에서는 제가 어떠한 고민거리, 고민 상담의 어떤 그걸 하고 같이 서로서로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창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고만 <laughs> 계시는 것이 아니고 이때 나는 이런 식으로 해결했는데 참 좋았다. 이런 부분도 같이 한번 공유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정재무 TV는 매주 목요일 저녁 8시쯤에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서로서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고요. 오늘은 특별하게 그 어떤 문제 제기 내지는 어떤 화두라든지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조금 행복한 삶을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현재 이제 시장 상황 제일 궁금한 부분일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코로나 시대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실질적으로 유동성이 많이 풀려났기 때문에 그 유동성을 좀 걷어들이는 액션이 들어갈 것이고, 이럴 때는 조금 출렁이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조금 했었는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 안정한 자산으로 조금 옮기는 일들을 그때부터 해서 계속적으로 해왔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카페에 글을 올린 것도 그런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이제 점점 점점 신문지상에서 그런 얘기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죠. 인플레이션.
위험이 있다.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다. 물가가 많이 오른 것은 솔직히 돈이 많이 풀렸기 때문이겠죠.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누려고 하고요. 그래서 투자의 포인트를 어떻게 갖고 가는 것이 현명할 것인가. 그때도 제가 제일 처음에 이제 이렇게 위험성이라는 부분이 조금 유동성이 조금 많이 풀려났다는 거 첫 번째. 그리고 투자를 할 때 빚을 내서 신용 투자가 조금 늘어났다는 부분도 있었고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솔직히 미국의 어떤 그런 시장상을 안 볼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왜냐하면은 달러가 기축통화이고, 그리고 미국의 그 외국인 자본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솔직히 이머징 시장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리를 조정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를 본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인플레이션, 그리고 물가라는 그런 부분을 보고요. 두 번째는 고용지표를 좀 많이 봅니다. 고용지표가 좋으면 금리를 올리는 정책을 하고요. 고용지표가 만약에 안 좋게 나오면 그냥 그대로 금리를 조금 delay 시키는 거죠. 예. 그러면 금리가 올라가면, 미국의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외국인들이 봤을 때 그 금리, 지금 emerging 국가에서 환율이라든지 그런 걸 보고 투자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매력적인 채권이 있기 때문에 자금이 이탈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환율이 점점 많이 올라서 1192 이렇게 올랐거든요. 예전에 진짜 좀 많이 저점일 때 달러를 바꿔놓으셨던 부분은 환차 이익을 조금 많이 보셨을 것이고요. 미국 시장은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인플레이션이라든지 그런 연준의 어떤 위치 그런 부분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인데, 국내 같은 경우는 조금 그래도 조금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된다라고 합니다. 중국 시장은 진짜 공산주의 어떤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조금 많이 투자하는데 변동성이 너무 커가지고 예측할 수 없다는 게 조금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저희도 이제 어떻게 포지션을 봤을 때 미국도 조금 들어가지만 중국 쪽으로도 조금 들어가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제일 가격이 조금 저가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근데 규제가 되다 보니까 더 이상 규제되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판단이 조금 들어서는 것도 있고요. 근데 요게 다 맞지는 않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도 뭐 만약에 저나 저게 미래에셋 증권에 있는 과장님이나 이런 얘기들을 했을 때 이게 다 맞으면 그죠. 근데 추세를 봤을 적에 저희가 예측했던 거, 그리고 이제 최정훈 과장님하고 분석했던 게 조금씩은 맞아떨어져 간다. 그래서 제가 한 달 전부터 해가지고 유동성을 조금 많이, 총알을 많이 만들어 놓는 것이 좋겠다라고 조금 말씀드렸고, 그때 펀드라든지 그런 부분도 현금화 시켜가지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 나중에 아주 매력적인 좋은 회사를 매력적인 가격에 살 수 있도록 포지션을 조금 만들어 놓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로 이제 전반적으로 국내 시장은 계속적으로 조정이 조금 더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외국인 자산이 이탈되는 것도 있지만 그게 그 이슈 자체가 해결된 게 없거든요. 인플레이션 하기 위해서 금리가 완전 다 올라가지고 이제 떨어질 것밖에 없다. 그게 아니고 금리를 올릴 거라라고 얘기를 할 뿐이지 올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차츰차츰 그런 부분이 조금 이슈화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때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주식시장 자체가 조금 이렇게 신용으로 조금 이렇게 주식에 들어온 포지션이 너무 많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외국인이 나가게 됨으로 인해서 조정이 되면은 그거를 받쳐줄 수 있는, 그리고 신용으로 했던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시간 내에 돈을 갖다가 넣을 수 없게 되면은 이게 자동으로 이게 매도가 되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조금 위험성이 조금 점점 점점 커진다는 그런 분위기가 조금 보이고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그래도 실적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조금 매력적이다라고 볼 수 있어서 이 지금 현재의 시장 상황은 그때그때 상황을 조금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의 제가 이렇게 첫 방송을 하게 된 것은 짠! 보이시나요? 정재무TV 이제 이렇게 한다라는 거 알려드리려고 오늘 방송 했거든요. 매주 목요일 늦은 8시에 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길게는 하지 않고 한 30분 정도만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제 변액상품 수익률 관리하는 것에 대해서 함께 얘기해 보는 시간. 변액상품 관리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다음에는 좀 더 이쁘게, 더 알차게 준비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여러분 첫 방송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